이기자.
이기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늘하다. 오빠 어떡해? 할 수 있어?
못 살지.
그래도 내가 일로 가볼까? 일로 와볼래? 나 랄랄랄랄랄.
글로 가면 더 뒤질 것 같은데 레오나 있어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어떡하냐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일로 오라 그래. 그냥 나 나갈 수 있는데. 오늘 영상은 뭔가요?
오늘은 권이슬의 근본을 찾아서 똥똥똥똥똥똥똥.
근본? 탑골 롤 여신?
탑골 롤 여신이라니.
<laughs>
그냥 여신이라고만 해. 그래서 롤 하는 콘텐츠입니다.
여튼
롤 겜방.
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했었잖아.
네, 배치를 봤죠? 브론즈 3이 나왔죠? 그래서 오늘 롤을 할 건데 그냥 하면 뭐 재미없으니까 오빠랑 이것저것 얘기한 게 서로 오더를 내려주자.
그렇게 오더를 할 거면은 내기를 하자.
<clears throat>
오더한 사람 판이 더 많이 진 사람이 밥 쏘기.
돌아가면서 하고 오더는? 개꿀인데 그러면? 난 오더 잘하거든요.
<laughs> 첫판 그러면 너, 니 원딜, 아, 니 원딜에 니 서포터.
<laughs> 뭐래? 내 원딜에 대해 오더를 하자고? 아.
씨발.
<laughs>
알지, 알지?
사용.
불츠는 무조건 달려야 돼.
Go go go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게 바로 죽여!
예!
나이스! <laughs> 이거지, 이게.
이제 내가 오더합니다. 자, leash하세요.
오케이.
세대 맞아주세요.
세대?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여기 있다.
여기 있어.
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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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.
게이득이죠, 딜교. 준비해.
케인 온다?
아, 얘네 2렙이다. 우리도 빨리 채워야 돼.
응. 끊었어. 일단 힘을 빼고 때려.
때리고 있어, 때리고 있어.
나도 죽었어.
케인이 할 거야, 이제 마무리.
다 죽일 수 있지.
케인이 마무리 할 거야. 나이스!
오케이.
이거 지금 오도 안 떨어져서 안 끌고 있는 거 알지?
자, 끌어, 이제. 유미만 끄세요.
<laughs>
<laughs> 유미 이제 끌어봐.
오케이. 오도 안 떨어져서 안 끌고 있는 거 알지? 곧 들을 거야.
이제 유미 끌어봐.
나 지금
언제 내 말 들을 거야, 오빠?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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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꿀!
너 집에 가면.
네. Hello, motherfucker. 이래 맞네. 아이고, 죽겠다. 어? 이거를? 나이스. 오, 개 잘했다. 가면은 바로 노리자. 나 뭐지? 궁 있어.
오케이.
트위치 많아, 오빠. 바로 바로 가는 거야, 오빠.
알겠습니다. 오기나 하세요.
다 왔어. 가자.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고고고고고. 나 용어도 썼어. 끌어! 끌어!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야, 가서.
이거.
아이고. 안 돼, 너 죽는다.
이거 큰일 났는데? 나 죽어.
너를 아예 노리네. 아니야.
뭐? 나도 간다!
아, 용을 못 뺏었지만, 비록.
이거 한타 대승인데요? 아, 나 진짜 개쓰레기같이 했지만 이겼습니다! 예!
다음 판 가자. 아, 역시 승급전 가겠는데? 역시 승급전 가겠. 일부러 지지 마라.
아, 진짜 열심히 할 거야. 아까도 진짜 열심히 한 거야.
야, 이거 우리예요. 이기자.
이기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늘하다.
오빠 어떡해? 할 수 있어?
못 살지.
그래도 내가 일로 가볼까? 일로 와볼래? 나, 랄랄랄랄랄.
글로 가면 더 뒤질 것 같은데, 레오나 있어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<laughs> 어떡하냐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일로 오라 그래. 그냥 나 나갈 수 있는데.
전 오도 잘하거든요.
그거 이상한데?
오케이. 개빡치네. 바로. 바로, 바로, 바로.
바로 해?
전장
아.
신고. 신고.
아,
밥을 시켰어. 밥 먹고 깔끔하게 한 판만 이기고 딱 하자.
그래.
밥 제육쌈밥 시켰다.
밥 먹자. 먹고 승리를 위해서.
파전. 어마어마한 배달 음식. 양이 엄청 많다.
이길 수 있겠지?
밥 먹으면서 패배 요인을 좀 얘기를 하면서 승리의 어떤 도약.
승리.
<laughs>
입만 벌리면 돼지 같은.
아, 내기 같은 거 하지 말자. 우리는 롤로 뭐 내기할 그 실력이 아닌 것 같아. 야, 그러면 떨어져 보자, 우리가.
<laughs>
<laughs> 한번 해보자. 그러고 안 되면 뭐 이제 다시는 그거 안 하는 거지.
오빠랑 이제 롤절하는 거네.
진짜 그럴 수 있어.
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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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 top 상황은 어떻습니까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뭐, 왜, 뭐야. <laughs>
<laughs>
홍진호가 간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, 하기 싫어, 롤. 거지 발사기 같아.
오,
흔들리지. 평화가 함께하시길.
리얼 빡겜이네, 우리. 거의 말 안 하고 있지, 지금.
아이. 이거 찍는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.
<laughs>
아, 이겼습니다.
떨어지니까 기적처럼 <laughs> 승리하네. 아, 점수 올랐네. <laughs>
81점. 결론적으로 올랐어. 당분간 롤을 안 할 것 같기는 해요.
롤방 앞으로 우리 브이로그 끝날까지 못 볼 수도 있어. 롤 접수. <laughs>
롤 접게 되는.